그런 얘기를 지금 하면 어떡해. <laughs> 저도 깜짝 놀랐는데 하더라고요. 사실 환자들이 그런 얘기 많이 물어보거든요. 문제 생기면 어떡하느냐. 제가 제일 많이 하는 대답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성형외과 옥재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트 성형외과 김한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물방울 성형외과 이영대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기존에 거친 표면의 보형물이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환자분들이 거부감을 갖게 된 것이 가장 큰 원인이죠.
실제 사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워낙 그 이슈가 많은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심어주고 그렇다 보니까 거의 이제 시장에서 퇴색되고 잊혀진 그런 상황이에요. 라운드 보형물 말고는 anatomical 보형물, 그러니까 물방울 보형물이라는 건 딱 두 종류거든요. 보형물을 우리가 모양으로 구분을 한다면 딱 두 종류고, 그 물방울 보형물 중에 현재 한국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건 CPG밖에 없죠. 국제표준화기구에서 분류를 했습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micro texture만이 사용 가능하죠.
그래서 기존에 문제가 되었던 매우 거칠게 만드는 보형물들은 모두 회수 조치가 이루어졌고요. 멘토사의 CPG가 지금 현재로서는 거친 표면 보형물 중에서는 유일하게 사용 가능한 보형물입니다.
물방울 보형물은 모양 자체가 위에가 좀 얄쌍해요. 좀 편안하게 떨어지는 모양을 만들어 줄 때 굉장히 유리한데, 특히나 자기 조직이 없는 사람, 그래서 재건 수술을 하는 환자한테는 굉장히 유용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장점이 있는 경우는 튜브형, tubular breast라는 경우에는 무조건 장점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튜브형 가슴은 그 모양을 특정 부위에 잡아주는 보형물이 들어가야만 좀 내추럴한 모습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원형 보형물은 그런 게 없어요. 항상 가로 세로가 똑같으니까. 근데 이제 선택의 폭이 좀 넓다는 거죠. 그래서 비대칭이 있거나 가슴 모양이 좀 특이할 때 우리가 그걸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ALCL이라는 암은 사실은 암과 양성질환의 한 중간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암은 맞지만 처음에 발견을 하면은 그냥 그 캡슐을 깨끗이 떼내는 걸로 치료가 되죠. 수술한 환자의 상태를 정확하게 평가하고 주기적으로 관찰할 수 있고 수술 받는 사람도 할 수 있다면 그렇게 겁낼 일은 아니다라는 개인적 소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물 같은 경우도 임상시험을 해가지고 그걸 통과하지 않으면 허가가 나지 않잖아요. 보형물도 이런 이슈가 있었으니까 꽤 까다롭게 봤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그래서 일단 현재 한국에서 그 다음에 많은 나라에서 그래도 사용해도 좋다고 했다면 일단 그 확률이 굉장히 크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은 확신하고 있고요.
가슴 수술을 하신 분도 내가 수술하는 의사가 평생 동반자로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관계라고 생각을 하고, 수술했던 의사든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땐 예방을 하는 것이 역할이 되겠고, 의사와의 그런 관계들을 굉장히 밀접하게 가지고 가면서 선택을 하면 굉장히 좋은 보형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엔 잘 몰라서 피하기도 하고 또 두려워서 피하기도 했지만 수년간의 데이터를 보면서 아, 이제는 필요한 환자분들에게는 앞으로 좀 사용을 할 것 같고, 그리고 멘토에서도 앞으로 평생 보증 정책을 통해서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보형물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져 주겠다, 그리고 보상을 해주겠다 했기 때문에 수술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환자분에게 설명하기가 훨씬 용이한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문제가 생기면 이제 저희는 대부분 warranty 정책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멘토에서 좀 도움을 준다 그러면 조금 마음이 가볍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렇게 개런티를 해주면 수술하는 의사 입장에서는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은 기분이에요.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보형물을 또 이 값이 얼마면 이런 계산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면에서는 분명히 도움이 되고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멘토가 글로벌 회사잖아요. 연구개발도 열심히 했고 데이터도 잘 모았고 향후에 추적 관찰도 굉장히 잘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 수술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추적 관찰을 하지만 보형물에 대해서는 멘토사가 열심히 추적 관찰을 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그런 데이터를 잘 공유해 준다면 우리가 혹시라도 어떤 변화나 또 다른 문제의 가능성이 제기된다 하더라도 조금 믿고 의지하면서 수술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가져봅니다.